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삼성중공업 다시 앞에 구자를 봤습니다. 삐우삐우삐우. 예, 뭐 됐고요. 지금 뭐 됐고요. 뭐 저항이라면 저항이고요. 저항이라 볼 수 있어요. 이것도 넘었다가 종간 욕인 거예요. 다들 알다시피 종간 욕인 거예요. 시가가 욕이지 밀린 거예요. 왜? 저항이니깐요. 예, 보기 나름이에요. 근데 오늘도 저항 맞고 떨어졌지만 버틴 거예요. 예, 오히려 하방으로 해서 음봉이 떴으면 얘기가 달라졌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러지 않았다는 것. 그러므로 우리는 뭘 할 수 있다는 거다? 그렇다. 우리는 드디어 신고가를 넘어갈 수도 있다는 것이다. 오늘 재밌는 레포트라기보다는 어쨌든 뭐 하나 레포트가 나왔다고 해요. 그 컨센서스인데요. 0658 쳐보겠습니다. 0658 컨센서스 SK에서 나왔고요. 12,000원으로 오늘 나왔다고 합니다. 다들 지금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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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 근데 이거 <clears throat> 내가 알기로 얘네들이 팔으라고 하고 싶어도 못한대요. 그러니까 끼케야 홀드. 왜냐면은 매도 레포트 내는 순간 욕 존나 <laughs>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지들도 매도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사람들한테 말해주고 싶은데 지들 생각을 욕을 하도 먹으니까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buy가 많은 거예요. 그나마 여기서 용기 있게 한 사람들이 이제 홀드들이고요. 어쨌든 아휴 참 멀리 왔다. 멀리 왔다 정말. 12,000원, 11,000원, 12,000원, 11,000원, 이런 거 4월 출자해서 12,000원에서 11,000원으로 줄였네. 예. 아휴, 그러니까 얘네도, 근데 난 얘네처럼 돈 벌고 싶어. 그냥 틀리면 그만이거든. 그 얘네가 이거 하나 내겠냐고. 이것저것 그냥 대충 자료들 모아다가 막 하면서 막 이래서 나는 이럴 것 같다. 그래서 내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거는 중요한 게 뭐다? 그치? 팩트 취합하는 거죠. 팩트 취합하고 나서 마지막에 얘네가 뭘 합니까? 상상을 하죠. 근데 이 상상이 우리는 마치 얘네가 전문가같이 보이니까 이게 되게 뭐랄까 신빙성이 있어 보인다고 하지만 아니죠. 이게 조심해야 될 점이죠. 상상이에요. 이것만 취하면 돼요. 뭐 표를 갖고 와서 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다. 오케이. 이 정도만 보는 거야. 이 표만. 근데 이 표에서도 얘가 확정, 아니, 어떤 편향돼 있을 확률이 높단 말이야. 이 표에서 또 어떨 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 그리고 뭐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렇게 돼 있고, 근데 뭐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렇게 돼 있고, 아니면 다른 표 갖고 오면은 뭐 여기는 또 안 좋게 되고 있고. 근데 얘는 지금 좋다고 말하고 싶으면은, 뭐 이런 것만 말해서 더 좋아질 거야. 이렇게 말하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 팩트만 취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어쨌든 12,000원. 뭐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신고가 도전하겠죠. 할 것 같아요. 뭐 당장 내일 하냐? 그거는 모르죠. 하지만 지금 분명한 건 어떻습니까? 장이 그렇게 좋진 않음에도 불구하고 뭐하고 있다? 그치, 삼성중공업은 가고 있다. 조선업은 가고 있다. 즉 무슨 말이다? 그치, 이번이 기회가 될 수 있다 라는 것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또 느끼는 거지만 조정은 무섭긴 하지만 7,000원 정말 이쁜 자리였던 거였고, 결국에는 7,000원 자리도 놓쳤으니 뭐 솔직히 글쎄 지금 들어가면 또 물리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자리 하나 나오네. 8,000원. 근데 round figure잖아. 똑같아. 어쨌든 와, 근데 7,000원에서 이 가격이면요 30%다. 30% 지린다. 그러니까 좋은 종목을 쌀 때 사서 존버한다 이거네요. 예. 주꾸미가 어땠어요? 물론 난 이거 안 좋은 종목일 때 갖고 있었죠. 안 좋은 종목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때 쌀 때 샀죠. 쌀 때 샀는데 못 참았죠. 그냥 그런 거에서 부가 달린다. 즉, 예, 손가락 간수 잘하자 라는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삼성중공업 뭐 뉴스는 별거 없는 것 같아요. 막 그냥 봐도 그냥 딱히 그냥 긍정적인 뉴스들이 많다 정도인 거고, 뭐 나쁜 거, 뭐 그냥 의미 없어요. FNG 뭐 똑바로 하겠다 막 이런 거랑 뭐 이런 거. 조선업을 보자고. 조선업만 보자고. 조선업 어쨌든 지금 잘 되고 있잖아. 신조선가도 잘 오르고 있고. 그리고 그 뭐냐. 근데 인플레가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원재료 값이 원래 떨어져야 그 격차만큼이 수익으로 돌아오면서 얘네가 대상성장을 만드는 건데, 지금 인플레가 안 잡히고 있죠. 3.5까지 올라가 버렸죠. 좀 그래요. 이거 하나. 그리고 이렇게 되니까 금리 인하가 더 멀어졌죠. 이거 하나 조금 눈치가 좀 그렇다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한번 3분만 볼까? 나 이제 안 하는데 9,200원에서 망했는데 9,200원 뭐 자리라고 하기도 좀 그래. 오, 뭐 이때 이거 하나인데 이거는 근데 거래량 실렸을 때의 그거네. 요거 거래량이 실린. 됐어요. 무시하십시오. 그냥 종목이 좋으면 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산업이 좋으면 가는 거라고 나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삼성중공업 뭐 또 올랐네요. 뭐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뭐 매수 창구 하나도 안 보이네. 외국인들은 얘네 뭐가 나고 얘네한테 선택받고 있으니까 보자. 이제 진짜. 근데 진짜로 이게 이거 하나 너무 아깝다. 진짜 불과 1년? 1년 반? 뭐 그 전만 해도 만원에서부터 호가 바뀌어가지고 만원에서부터 한 틱당 50원 올랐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 2만원까지 가야 되잖아. 50원씩 오르려면. 너무 너무 그래. 진짜로 만원에서 50원씩 오를 때는요, 기분 되게 좋았던 게 두 틱만 올라도 1%예요. 두 틱에 1%였다고요.
한 틱, 두 틱 하면 1%였다니까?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이게 안 된다니까? 아휴. 뭐, 어쨌든, 야, 이제 10,000원 넘어가도 뭐, 의미는, 그러니까, 의미라기보단 재미는 그냥 그런데, 그래, 호가가 더 얇아질 겁니다. 왜냐면은, <clears throat> 워낙 얇아질 거기 때문에, 이 한 틱당 가치가 계속 떨어지잖아. 2만원 될 때까지. 아무튼. 재미없다. 재미는 없는데. 야, 1% 오르려면 10틱이 올라야 돼, 10,000원부터는. 이해되죠? 10,000원부터는, 왜냐면 지금 10원씩 오르니까, 그러면 100원이 올라야 되잖아. 그러면 10틱이잖아. 근데 과거엔 어땠다고? 두 틱만 올라도 1%였다고. 얼마나 재밌는지 알아요? 그래갖고 이제 한 9,900, 뭐, 90원 막 이런 거에 하나 잡아. 어? 그 다음에 틱틱이 해먹는 거지. 막 이러기도 했었는데, 다 옛날 얘기가 됐다는 거. 그거는 조금 아쉽다. 아, 거래대금 940억. 아, 질입니다. 됐어요. 1,000억 넘으면 좋은데 뭐 1,000억 근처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시장은 지금 받고 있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장이 그렇게 좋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좋게 흘러가고 있다는 거. 그게 좋은 거예요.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사들였고요. 잠깐만요. 근데 내가 하나 놓친 게 있네요. 장부터 보고 가야죠. 이것만 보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일단 장을 보게 되었을 때 장이 안 좋았다고. 근데 조선업이 지금 가고 있다고. 긍정적인 거라고. 미국 선물 되게 좋게 시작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주말에 폭락했다가 오늘 또다시 꽤 돌려주고 있고요. 뭐 어쨌든 안 좋았던 거 비해서 지금 미국장도 좋게 올라가고 있고 하기 때문에 뭐하다? 긍정적이다. 그리고 뉴스 기사를 보다 보니까 이 원달러 때문에 아무래도 조선업이 달러로 거래하는 가장 큰 뭔가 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로 얘가 이제 뭐 오른다라고도 해석하는 곳들도 있더라고요. 뭐 도움은 되겠죠. 근데 제가 분명히 장담컨대요. 그거 가지고 오르진 않을 거예요. 이 산업이 지금 호황기이기 때문이지. 절대 네버, 네버 그럴 수가 없어. 왜냐? 그렇다 쳤으면은 오히려 리만 사태 때 한 2008년 막 리만 사태 때도 삼성중공업이 날라갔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그 전에 날라가고 얘 뒤졌죠. 2007년까지 갔었죠. 뒤졌죠. 이때도 분명히 원화가치 엄청나게 어떻게 됐을 겁니까? 2008년, 2009년 막 이러면 리만 2007년에서는 어쨌든 어떻게 됐겠어요? 원래 이때부터? 예, 그쵸? 원화가치 존나 떡락했으면 얘 떡상해야지. 예, 아니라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산업이 너무나도 이쁘기 때문에 간다. 그게 메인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꾸미를 통해서 알아야 될 거는 뭐겠어요? 그치? 혹시 이제 변곡이 생기냐? 어떤 변곡이 생기냐? 이 주식 종목에서의 변곡이라는 게 아니고요. 이 산업의 변곡. 그건 뭐가 있겠습니까? 그쵸? 그 뭐지 그거? 그치? 신조선급가가 갑자기 급락하기 시작해. 아니면 원자재가가 너무 많이 올라. 특히 강철, 아니 강철이래. 뭐냐 그거? 철광석. 네, 그런 게 엄청나게 오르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지. 그렇다. 뭐 이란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철광석 글쎄요, 그건 아닐 것 같고 어쨌든 예, 그런 것만 보면 된다. 그러니까 지금 뭐하라? 마음 편하게 그냥 존버 타라. 예, 존버 타라.
아, 봅시다. 공매도 추이, 추이, 추이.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없어요. 대차거래 추이도 당연히 적어요. 아, 많이 줄었어요. 2000? 떨어진 적은 있었네. 어쨌든 대차거래 추이를 줄고 뭐 이렇게 돼. 근데 신용은 어떠냐? 얘 신용 좀 들어오냐? 신용 1%? 1% 정도면은 그냥 괜찮습니다. 신용 심해지면 이제 막 5% 넘어가고 막 진짜 심각한 애들 막 10% 넘어가고 난리 부르스인데, 어쨌든 이렇게 조금이라도 신용이 들어오면 돈이 더 들어오는 거니까, 물론 그렇게 신용이 이제 과하게 들어오면 분명히 그 신용들을 털려고 한다는 그런 속설이 있어요. 지금은 긍정적이다. 아, 이거 왔다 갔다 너무 많이 한다. 이거 뭐야? 아, 이건 뭔지 모르겠고요. <clears throat> 아, 이게 오늘 그 개인들 그건가 보구나. 어쨌든 외국인하고 기관이가 쌍끌이 매수가 지금 이어지고 있다. 특히 지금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창구는 누구겠습니까? 외국인입니다. 좋은 거예요. 그리고 연기금도 뭐 아직은 연속성이 있다고 보긴 좀 애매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파는 거 대비, 그치? 여기서부터 사들이고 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뭐 별로 안 되잖아요? 여기서부터 사들이고 있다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 어쨌든 그래도 대장은 역시 누구였어요? 한화오션이었죠. 예, 한화오션이 대장입니다. 얘 오늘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얘 이제 3만원 뚫으려고 하네요. 아, 진짜 너무 아깝다. 내가 이거 23,000원 갖고 있었네. 아, 3만원 뚫은 적 있었네. 뚫기는 4%? 그래도 난 어쨌든 얘가 대장이라 봐. 근데 대장이니까 이제 와리가리가 더 심한데. 어쨌든 삼성중공업 오늘 어땠어? 삼성중공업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아무튼 여러분, 대장을 잡고 있진 않긴 하나 그래도 같이 함께 끝까지 해왔던 삼성중공업, 예, 많이 먹고 있길 바라겠고요. 꼭, 예, 몰라요. 이제 12,000원 넘어가면요, 뭐 진짜로 그들이 말하는 이거 여기까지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왜냐면은 아니다, 잠깐만. 그냥 요 정도만 보자. 왜냐면은 이것만 해도 벌써 2015년입니다. 거의 10년 동안 가만히 있는 사람 드물어요. 그렇게 치면은 여기가 꼭지네. 11,430원. 이거 뚫으면 없는 거야. 여기는 물량은 지금 있을 확률이 상당히 없다니까. 예. 특히 뭐 때문에 없겠어? 이 코로나 대환기 때 당연히 다 손절치고 뭐 하려고 했을걸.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조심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